찬송가 사백 장 험한 시험물 속에서 사백 장 찬송. 험한 시험물 속에서 나를 건져주시고 노한 풍랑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권세 능력 무한하사 모든 시험 이기고 풍랑까지 다스리는 주님 앞에 비오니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죄악길에 빠진 이 몸 캄캄한 데 헤매며 부르짖는 나의 애원 들으소서 내 주여. 주여 나를 돌보시사 고이 품어주시고 험한 풍파 지나도록 나를 숨겨주소서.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이백칠십구 페이지 고린도전서 십삼 장 사 절 말씀, 사 절 말씀 한 절 다 같이 봉독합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우리는 지금 사랑, 아가페 사랑의 열다섯 가지의 특성을 하나하나 생각하는데 오늘은 그 두 번째로 사랑은 온유하다라는 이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본문에서 온유하다 하는 이 헬라어 크레스토스는 마태복음 오 장에 예수님의 팔복에서 말씀하신 그 온유한 것과 약간 다릅니다. 그 팔복에서 말하는 온유는 πραύς라 이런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팔복에서 온유함이라는 것은 겸손하고 순하고 또 심지어 무기력하기까지 한 수동적인 그런 모습이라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온유함이다라는 이 헬라어 단어는 탁월하고 유용하고 친절하다라는 적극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가페 사랑으로서의 온유함이라는 것은 상대방을 향한 너그러운 마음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친절을 베풀고 도움을 주려고 하는 그런 행동입니다. 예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 라고 했을 때에 그에게 단지 복수만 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그를 위해 도움을 주라는 그런 뜻을 품고 있습니다. 상대방을 오래 참는 것은 소극적으로 상대방을 받아들이는 것이지만 상대방에게 온유하다라는 것은 그를 위해 적극적으로 도움과 친절을 베푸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아가페 사랑을 한다는 것은 소극적으로 오래 참는 것과 함께 적극적으로 온유함이 함께 나타나는 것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초청하시면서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하셨는데 그 이유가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볍기 때문에 하셨습니다. 이때의 쉽다라는 단어가 오늘 본문에 나온 온유하다는 이 크레스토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지시는 멍에는 온유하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매자고 초청하시는 멍에는 죄인들이 지고 있는 욕심의 멍에와는 차원이 다른 온유한 멍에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고 그들의 유익을 도모하는 멍에는 지면 질수록 가벼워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가페의 사랑은 타인에게 친절을 베풀고 그에게 도움을 주는 행동인데 예수님은 그 타인의 범위를 원수에까지 지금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아가페 사랑이 이 정도 수준이라면 보통 사람은 할 수 없는 그런 사랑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자기에게 배우면 그런 사랑이 쉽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바울이 말하는 것은 받은 은사가 많고 크면 그것을 가지고 자신의 우월함을 자랑하는 데 사용하지 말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을 베푸는 데 사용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자신이 받은 은사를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할 때에 그 은사는 더 빛이 나고 교회의 덕을 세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멍에를 메고 그 사랑을 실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온유해야 합니다. 즉 친절해야 되고 유익을 끼칠 수 있어야 됩니다. 먼저는 가족에게 친절해야 되고 또 나아가 이웃에게 친절해야 되고 더 나아가는 모르는 사람에게도 친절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사랑을 아는 자들이고 그 사랑을 제대로 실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아가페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최소한으로 이 사랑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며 몸부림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밤도 지켜주시고 또 이 새벽을 깨우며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오늘 하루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가페 사랑은 남들에게 친절을 베풀 수 있는 그런 온유함이라 하였사오니 우리의 삶 가운데 받은 은혜를 가지고 내 유익을 위해서만 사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모르는 사람까지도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면서 우리가 받은 사랑이 어떤 사랑인지를 증거하며 살아가는 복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 나라 대한민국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올바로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전쟁 속에 있는 나라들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속히 평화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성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 세워짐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의 가정과 생업에 복을 주셔서 감사가 넘치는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삶 가운데도 함께해 주시고 어린 생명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연로하신 어르신들 붙잡아 주시며 병중에 있는 성도들을 불쌍히 여기사 치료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준비하는 손길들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힘과 능력을 주셔서 기쁨으로 섬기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께 기도하는 종들을 기억하시고 간절히 구하고 빌 때마다 들으시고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